내 자존심이 달렸으니까.
저 사장님은 안녕하시죠?
어, <laughs> 우리 그이 잘 있지. 회사 일로 바쁘지. 무뚝뚝한 건 여전하고.
아, 그러니까 엄마 여기 사장님 어떻게 아시는데?
아, 알 필요 없고. 알았어?
음.
뭐, 뭐 하세요?
예, 저 이쪽 귀가 원래 괜, 괜, 괜찮습니다.
아우,
어서 오세요.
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
아, 아, 놀랐죠?
안녕하세요.
밤늦게 불쑥 미안해요.
아우, 아닙니다.
저 혹시 어머니는요?
아, 저쪽에 계세요. 엄마! 제이 씨 어머니.
어. 아, 여기 오셨어요. 음, 민지 아가씨.
어머! 어머 어머 언니 맞네. 어머 웬일이야? 민지 언니! 언니 우리 저기 순자 언니 일하던 아, 그 있던 그 집에 있던 그 새집대기.
누구...
언니 나 몰라요? 아, 나 만정이요. 방학 때마다 언니 집에 놀러 갔었잖아.
아, 저기 순정 씨 동생 만정이. 근데 좀 많이 사갔다.
어, 많이 사갔죠? 공부를 좀 하느라가 청춘을 바쳐서.
아 저기 저기 의, 의사 선생님이세요. 예.
응.